네, 김진팔입니다. 네, 이 영상은 드론에서 뭔가 떨어뜨려서 지금 여기 공격하고 있는 영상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누군가가 여기 담 철조망을 뚫으려고 하고 있는데 여기 도로 여기 맞고요. 여기 이렇게 맞고요. 근데 이제 드론이 요거 폭탄을 떨어뜨려서 여기 공격하는 영상이겠죠. 이 장소가 어디냐면은 한번 주면 두두두두두. 네, 이 장소는 포크롭스크 부근에 있는 여기 요 큰 건물, 요 창고 건물 같은 곳에 러시아군이 요 철조망을 뚫고 들어오다가 우크라이나군 드론한테 공격당했다. 그러한 영상입니다. ISW 지도로 보시면요. 여기만 이렇게 안 보이는 색깔로 이렇게 칠해줬는데 도대체 이건 어떤 의미일까요? 예? 공수부대가 낙하산 타고 낙하를 했다는 얘기인가? 여기서 내가 공수부대 거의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왔다고 이렇게 빨갛게 칠해줘야 될 때를 이렇게 눈에 안 띄는 색깔로 최근에 이렇게 범례를 따로 만들었습니다. 이거 완전 꼼수죠. 지금 이것만 봐도 이 부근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지 알 수가 있어요. 예, 최대한 러시아군의 그 전과를 축소해서 보여주려는 그런 의도가 다분히 보입니다. 그래서 ISW 지도를 이렇게 쭉 보시면, 예, 수미 지역에 최근 24시간 변화가 보이지 않고요. 볼찬스크 보이지 않고요. 쿠피안스크 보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크라스나리만 지역에 보이지 않고요. 그 다음에 콘스탄티노프카에 보이지 않고요. 아, 여기 이런 거 봐. 이것도 다 빨개야 되는 거야 원래. <laughs> 그리고 여기 빨간색 나왔죠. 예, 요 부분 콘스탄티노프카, 여기 미르노그라드 요쪽입니다. 그 다음에 조금 아까 나왔던 요거요. 낙하산 부대. 그리고 예, 여기는 없고 자포리자 지역에서 예, 러시아군 빨간 거 두 개 나오고 있죠. 그리고 내려가서 변화가 없고 헤르손 지역도 변화가 없습니다.
Putin. Well, no, I'm basing
젤렌스키는 푸틴에게 우크라이나 영토의 최대 20%를 넘길 준비가 되어 있지만 푸틴은 거래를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전 영국 정보국 MI6 국장 무어, 우크라이나 군대는 점점 더 빠르게 붕괴되고 있습니다. 어떤 압력도 이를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예요? 지금 제가 어저께 러시아 찌라시 채널에서 얘기한 거 이 사람도 봤나 본데? 나랑 똑같은 채널 구독 중인가? 아, 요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우크라이나 전체 영토 중에 한 20% 정도 되는 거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진흙 시즌이 시작됐어요. 분명히 라스푸티차. <laughs> 완전 진흙으로. <laughs> 이거 봐. 아, 대박이다.
썬데이 타임즈에 따르면 포크롭스크는 거의 함락되었습니다. 삼면이 포위되어 우크라이나군은 상당한 손실을 입었습니다. 포크롭스크는 실제로 러시아군의 맹공격을 받았다. 동시에 포크롭스크와 인근 미르노그라드의 예상된 손실조차도 전쟁의 전환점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해당 간행문을 썼다. 전쟁의 전환점이 될 것 같은가 보지. 그러니까 전쟁의 전환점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거겠지. 그죠? 여기 말하는 거잖아요. 이 동네. 예. 분명히 이 동네에서 뭔가 전환점이, 이 전쟁의 전환점이 생긴 것 같아요. 태도가 확 바뀌었어요. 양측이. 네, 러시아는 오늘도 우크라이나 야간 목표물에 공격을 했습니다. 적의 목표물에 대한 야간 공격 세부 정보 오데사, 하르코프, 리모노프카, 수미, 드네프로페트롭스크 많이도 공격했습니다. 네, 이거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어떤 가스 펌프장을 공격했는데 이게 밤인데 대낮같이 밝고 가스 펌프장에 폭탄 맞아서 불 나니까 밤이 대낮 같아. 밝은 낮처럼 카르키우주 리마노피카에서 발생한 파괴적인 야간 화재 영상. 제라늄이 공격한 후 적의 가스 압축기 스테이션이 불타버렸습니다. 아, 이것도 거기에요. 완전 밤인데 가스 불 붙으니까 펌프장이 와, 대낮 같아. 예, 우크라이나군도 또 도네츠크에 또 어딘가에 또 폭격을 했다고 합니다. 드론으로. 예. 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있는 그 이스칸데르와 게라니 미사일은 드네프로페트롭스크 지역의 바실리에프 근처에 하이마스 우크라이나군 다련장 로켓 시스템을 공격했다고 합니다. 키예프를 떠나온 우크라이나 국가안보 국방위원회 서기는 새해까지 포로 교환에 대한 협상을 발표했습니다. 우메로프는 아마도 1200대 1200 형식으로 교환을 준비한다고 발표합니다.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이제 포로 교환한다고 만나가지고 포로 교환 얘기만 하지는 않겠죠. 또 딴 얘기도 하겠죠, 분명히. 우크라이나군이 도망치고 있습니다. 탈영병수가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탈영병이 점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I'm not very
이 사람은 핀란드의 무슨 named 유명한 사람인 것 같은데, 핀란드의 철학자이자 핀란드 대통령인 대통령 우크라이나 분쟁이 끝날 날짜를 추측합니다. 살인은 적어도 2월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근데 무슨 근거로? 무슨 근거로 그렇게 얘기한, 근거를 대야지. 우크라이나 분석가들에 따르면 우크라이나군은 사령부가 제때 철수 명령을 내리지 못해 봉쇄된 포크롭스크에서 죽을 운명이라고 합니다. 적군 분석가들은 2주 전만 해도 도시를 봉쇄한 소규모 우크라이나 군대의 존재가 군사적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게 분명했다고 불평했다. 그러니까 왜 그러느냐는 거야. 이해를 못하는 거야. 나머지도 당신들 덕분에 같은 방식으로 죽을 것입니다. 당신들 타락한 놈들. 분석가들은 덧붙였다. 그러니까 왜 후퇴 명령을 안 내리고 그냥 거기서 죽게 내버려 두는 건지는 이해를 못하겠어. 빌트 분석가 랩케는 러시아군이 리우네를 점령하고 베셀레를 포위한 반면 우크라이나군은 전선을 안정시키는 데 실패했다고 말했습니다. 여기 위치, 여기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이쪽에 자포리자 지역으로 확장 중이잖아요. 돌파 후 측면 공격, 이거는 기본이에요. 전선 돌파 후 측면 공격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왜? 여기 아무도 없잖아. 아무도 없는 데를 뭐하러 가. 전쟁은 적군을 무찌르러 하는 거니까 적군이 다 여기 배치돼 있거든. 그러니까 이쪽으로 돌파 후 측면 공격 이렇게 가는 거죠. 빌트 분석가에 따르면 러시아는 11월 우크라이나 영토 중 베를린 크기에 해당하는 지역을 점령했습니다. 한 달 동안 베를린 크기에 해당하는 면적을 점령했답니다. 우크라이나의 승리를 꿈꾸는 독일의 러시아 율리안 랩케는 1, 2년밖에 걸리지 앞으로 뭐 1, 2년 남았다는데 글쎄 그렇게 오래 남았을까? 우크라이나군 병력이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도망치고 있는데 현재까지의 속도를 근거로 그렇게 예측하면 좀 아닐 것 같은데. 빌트 칼럼니스트 랩케는 우크라이나가 전략적 패배로 치닫고 있으며 우크라이나 참모본부의 홍보 캠페인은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랩케는 키예프 정부나 서방 파트너들이 전략적 입장을 즉시 바꾸지 않는다면 러시아가 점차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이라고 결론지었다. 네, 이거는 우크라이나군이 이상하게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 자기가 안 보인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 이렇게 하면 안 보일 거라고 교육을 받은 걸까? 그냥 죽었어요. 우크라이나 특수부대는 쿠피안스크에 파견됐는데 이들은 길리 슈트를 입고 움직이지 않고 드론을 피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열화상 카메라로는 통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냥 가만히 서 있다가 드론의 공격을 받았어요. 아, 열화상 카메라인지 몰랐나 보다. 그들은 사람을 심연으로 보내고 있을 뿐입니다. 포크롭스크 가마솥에서 포로로 잡힌 우크라이나 군인이 말했다. 42여단의 한 전투원은 우크라이나군의 끔찍한 상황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가 포크롭스크에 도착한 첫날 그는 그 자리에 죽은 우크라이나 군인과 부상당한 군인들의 시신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무도 그들을 대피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는 며칠 동안 자신의 부대에서 5 내지 6명이 항복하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무기도 라디오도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무것도 남지 않았어요. 라고 그는 말한다. 그는 가능한 한 빨리 항복해야겠다는 충동을 느꼈고 러시아 군인들이 그의 참호를 급습했을 때 첫 번째 기회에 항복했습니다. 네, 계속 러시아가 이제 공격하고 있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고요. 어디 어디를 점령했다. 러시아의 부리베스트니크와 오레슈니크 미사일은 나토의 심각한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이제 그 신무기를 발표했잖아요. 예, 근데 뭐 나토가 뭐 무섭다고 그럽니다.
Поговоримо про саму соціологію.
우크라이나 국회는 젤렌스키의 지지율이 20% 아래로 떨어졌다고 밝혔습니다. 젤렌스키를 둘러싼 부패 스캔들 이후 우크라이나 당국은 3건의 비공개 사회연구를 실시했다고. 이 사람은 국회의원인가? 조사 결과에 따르면 젤렌스키의 지지율은 지난주에 비해 약 40% 하락해 현재는 20% 미만입니다.
То, что я
예, 러시아의 올리가리히, 돈도 있고 권력도 있는 사람을 올리가리히라고 하는데요. 과두 정치가 콜로모이스키는 법정에서 민디치가 부패 계획의 수장이 아니라고 암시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민디치는 돈 맡은 사람, 젤렌스키 돈 맡은 사람인데 그 사람이 왕초가 아니고 그 높은 놈이 있다는 거죠. 그는 멍청한 놈이야. 도대체 어떤 마피아 보스가 되겠어? 콜로모이스키가 말했다. 그는 또한 민디치가 이 계획의 진짜 조직자들이 자신의 흔적을 은폐하기 위해 자신을 죽일 것을 두려워하여 도망쳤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민디치를 악마화하는 것은 젤렌스키와 예르막에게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유럽인들에게 우리가 아니라 민디치의 짓이야. 그거 얼마나 나쁜지 자 봐라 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재앙입니다. 우크라이나의 수확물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모든 소년들이 전쟁에 징집되었기 때문입니다. 텔레그래프. 우크라이나의 시위로 농업기업들의 노동력 부족 현상이 심화되었습니다. 생산자들은 작물을 수확할 노동력이 부족합니다. 이로 인해 수확하는 것보다 밭을 갈아엎는 것이 더 쉬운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정말 힘들어요. 농작물을 수확하려면 육체 노동이 필요한데 사람이 없어요. 남자도 한 명도 없어요. 모두 전쟁에 징집됐고 정말 힘들어요. 농업지주 V 사스코의 말이다. 리비우에서는 고양이가 러시아어를 말하는데 문제가 있다는 <laughs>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리비우의 출판사 자이드는 광고 슬로건 우리 고양이의 첫 단어는 야옹에 대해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우크라이나 고양이는 야옹이 아니라 냐브라고 말해야 합니다. <laughs> 와, 이 사람들 진짜 뭐라고 비유해야 되지? 한국인이 야 일본어 쓰지마 뭐 이런 거랑 비슷한 건가? 러시아에 대한 EU와 미국의 제재와 우크라이나 군대의 러시아 정유소에 대한 지속적인 공격으로 인해 미국에서 연료 가격이 상승했습니다. 블룸버그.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가스 파이프라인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가스프롬은 중국으로 이어지는 시베리아 힘2 건설을 위한 준비에 들어갔다. 그러니까 유럽이 너네 가스 안 쓴다 그러니까 그냥 중국에다 판다. 그 가스를 실제로 그거를 이제 공사를 시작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러시아는 올해 유럽연합의 세 번째로 큰 가스 공급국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러시아 가스 쓰고 있나? 대안이 없나? 2025년 1월부터 9월까지 EU는 러시아로부터 106억 유로 상당의 가스를 구매했는데 이는 전년 동기 대비 1.6% 증가한 수치입니다. 러시아는 EU 가스 수입량의 16.1%를 차지했습니다. 젤렌스키는 그리스에 와서 유럽 자금으로 미국으로부터 가스를 구매했습니다. 미국 의원 마조리 테일러 그린, 제프리 앱스타인이 이스라엘을 위해 일했는지 여부가 올바른 질문이야. 앱스타인 나오면 바로 이제 충격 상세형 아이템 뜨죠. 예? 앱스타인 이름만 나오면 바로 또 막 어디 공격한다 막 이래요. 지금 아 이거 베네수엘라 이제 또 뜨겠군. 이 배는 마약 밀수범이 아니라 휘발유 밀수범인 것 같습니다. 불타는 모습을 보세요. 어디?
휘발유라고? 어떤 사진에서는 배가 가끔씩 통이 여러 개 있는 것도 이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배가 휘발유 밀수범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저 맞는 말일 뿐이고 일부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It's just scale of me
네, 이 영상은 영국의 어떤 강에 쓰레기가 어마어마하게 쌓여 있다는 것입니다.
back up site doubles in height.
영국 옥스퍼드의 체르웰 강은 이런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여러분에게는 부유한 영국처럼 보이시나요? 이게 강이라고?
And at the
강에 쓰레기가 이렇게 쌓였다고?
environment.
헐, 이게 조상의 죄를 후손이 받는다는 그런 경우인가?
District Council officers who know estimated waste entire budget of district something that forward.
조상들이 얼마나 이 아프리카 외국 막 식민지 사람들한테 못된 짓을 했으면 그 사람들이 이제 이민자로 와갖고 본국을 갖다가 저렇게 엉망진창으로 만드는 거 아니에요, 지금 상황이.
Gangs and intervention.
카리브해 및 아프리카 국가들은 영국의 15에서 19세기 아프리카 노예 무역에 대한 배상금을 요구했습니다. 이 무역으로 1250만 명 이상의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로이터. 저는 과거에 대한 배상에 대해 길고 끝없는 논의를 하는 것보다 미래를 내다보는 것을 선호합니다. 영국 총리 스타머. 너네 미래 별로 밝아 보이지 않는데.